네, 안녕하세요. 네, 컴샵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요, 뭐 특별한 영상은 아니고 아마 여러분들께서 많이 접하지 못해, 못했거나 아니면은 뭐 자주 가는 뭐, 어, 어, 뭐 피씨방이라든지, 음, 뭐 요즘에는 모텔도, 이거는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이제 모텔 컴퓨터이긴 한데, 어, 모텔도, 어, 뭐, 뭐 자주 간다 이런 말은 좀 그러네요. 예, 아무튼 그 피씨방에 가면 이제 자주 이러한 시스템을 아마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노하드 시스템이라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컴퓨터를 만들 거예요, 제가. 음, 뭐 전체적으로 만드는 건 아니고 다섯 대, 물론 이제 그 지금 현재는 육십 대 정도 들어가 있는 컴퓨터인데, 이제 그쪽에서 이제 아무래도 컴퓨터가 노후화되다 보니까, 예, 저희 쪽에 이제 주문을 해주셨고, 이 노하드 컴퓨터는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처음 들어보신 들, 보신 분들 계실 거고, 아니면은 뭐 피씨방 같은데 자주 다니시거나 뭐 모텔 같은데 보면 밖에 이제 플랜카드로 되어 있죠. 뭐 여기는 뭐 노하드 매장이다 뭐 해서 말 그대로 노하드, 예, 하드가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노하드, 하드가 없다. 예, 하드가 없다라는 뭐 그런 얘기인데, 오늘 준비한 거는 뭐 그거, 예, 다섯 대 조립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예, 그런 게 있다라는 거를 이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그 부품은 뭐가 들어갈지, 어, 그 여기 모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육십 대, 예, 모텔 들어갈 건데 육십 대 정도 세팅이 되니까 객실이 육십 곳이 육십 군데가 있어요. 상당히 모텔이 큰 편이죠. 제가 보통은 한 뭐 스무 개, 삼십 개는 좀 많이 봤는데 육십 개 정도면 굉장히 큰 모텔입니다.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컴퓨터가 육십 개가 있으면 피씨방하고 거의 같은 규모거든요. 어, 피씨방도 그렇고 일반 뭐 모텔도 그렇지만 하드가 있으면, 어, 어, 장점? 뭐 장점은 글쎄 잘 모르겠고 아무래도 좀 단점이 좀 많겠죠. 뭐 하드가 고장나면 뭐 교체를 해줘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뭐 관리해주기도 좀 힘들고 하니까, 그래서 만든 게 이제 노하드 시스템이라는 건데, 그 노하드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일단은 관리가 편해요. 예, 하드가 없기 때문에 이 서버 하나를 두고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서버 컴퓨터가 이제 뭐 두 대까지 있어요. 한 대는 아니고 하나는 서버, 본 서버, 뭐 보조 서버 해가지고 본 서버 한 대에서 모든 육십 대를 이제 관리를 하는 거거든요. 실제로 뭐 피씨방도 그렇고 모텔도 그렇고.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 모텔이라고 해서 뭐 배틀그라운드 뭐 이런 거를 주로 타겟으로 하는 건 아니고 뭐 롤 정도만 되는 사양, 그리고 뭐 인터넷하고 뭐 유튜브나 뭐 시, 인터넷 시청 뭐 그런 거, 영, 영화 감상 뭐 이런 거만 잘 되면 돼서 그렇게 고사양을 요구하진 않습니다, 모텔은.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비싸진 않아요. 보통 한 십만 원대에서 십만 원대 정도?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드가 좀 옛날 거기는 해요. 예, 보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예, 피 이십삼 보드, 그러니까 에이치 육십일 보드예요. 그러니까 샌드브리지 이천오백으로 들어갈 거고, 보드는 이게 지금 다 중고예요. 중고 제품. 새 제품은 당연히 에이치 육십일 보드는 없겠죠. 예, 요게 지금 다섯 장 저희가 준비, 이 똑같은 보드를 준비하는데 상당히 구하기가 힘들어요. 가격도 비싸고. 예, 이게 장당 거의 한 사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럼 중고 치고 비싸죠? 예, 요런 식으로 돼서 이거 똑같은 보드가 들어가야 돼요, 세팅을 하려면. 예, 그래서 요거 구하는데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태는 굉장히 좋아요. 예, 이런 식으로 세척이나 이런 거 잘 돼서 테스트까지 완료된 제품을 사만 원에 해가지고 저희가 다 구매를 했어요. 요거 에이치 육십일 이 똑같은 보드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관리가 쉬워지기 때문에 뭐 그래서 그래픽 카드도 기본적으로 내장 그래픽이 아니라 H, 저 뭐야 이거, 어, 지티엑스 육오공, 육오공 이거 다섯 개에다가 그 다음에 뭐 씨피유 같은 경우에도 뭐 샌드브리지 이천오백, 이천오백으로 들어갈 거고, 뭐 파워 같은 경우에도 대신에 파워는 좀 새 걸로, 예, 새 걸로 옵티머스 파워 그냥 저렴한 걸로 십만 원대로 맞춰야 되다 보니까 뭐 파워도 이런 옵티머스 오백 와트 정격, 이 정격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백사십, 이백삼십 정도만 돼도 뭐 충분히 뭐 십만 원대로 맞추다 가격을 맞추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제가 이제 세팅을 해드릴 건데, 노하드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장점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 것 같으면은 뭐 관리가 쉽다. 그리고 뭐, 음, 패치, 그러니까 게임 같은 경우에 패치를 예를 들어서 배그, 이거 배그는 아니지만 뭐 피씨방이나 이런 걸 예를 들어서 전체적으로 그냥 노하드 시스템에 대해서 그냥 제가 말씀드리자면, 뭐 패치나 관리 이런 거 뭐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일일이 하드가 들어가 있으면은 에스에스디든 하드건 간에 하드가 들어가 있으면 뭐 관리해주는데 아무래도 좀 힘들겠죠. 뭐 패치를 다 일일이 다 컴퓨터가 육십 대 백 대면 뭐 중앙 시스템에서 물론 하겠지만 일일이 다 업데이트 해주고 뭐 이래야 되는데, 노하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런 그럼 아무래도 이제 그 서버에 있는 하드에서 이제 이미지를 불러서 그 컴퓨터의 그 이미지로 작업을 하는 거라 패치는 그냥 한 번만 하면 네, 상관없이, 그러니까 모든 시스템이 다 적용된다고 보시고 패치나 이런 게 좀 쉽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어, 또 이 노하드 같은 경우에 단점, 단점을 또 얘기를 해드리자면, 어, 인터넷이 안 되면 안 돼요. 인터넷이, 예, 인터넷이 죽으면 전체 피씨가 사용이 안 됩니다. 예, 그러한 단점이 있고, 내부망도 좀 좋아야 돼요. 내부망도 인터넷 선도 뭐 일 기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부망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을 갖추려면 세팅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시스템을 잘 맞춰야 되고, 뭐 그리고 가격도 이제 하드만큼 가격이 빠지기 때문에 뭐 어차피 이거저거 계산하면 비용은 하드가 들어간 거나 하드가 없는 거나 아마 가격은 비슷해요. 근데 관리적인 측면으로 아무래도 이제 다가가야 되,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장점이 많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뭐, 뭐 피씨방이든 모텔이든 간에. 그래서 이런 컴퓨터가 있다라는 거 예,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 노하드를 하려면 이제 물론 업체를 껴서 해야겠죠. 사장님이 뭐 다 관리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한 달에 뭐 월, 저기 뭐야, 월 관리비를 뭐 십오만 원 정도 낸다든지 부가세 별도로 해서, 그래서 뭐 한 달에 뭐 십육만 오천 원 아니면 뭐 십만 원에 해주는 업체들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경우가 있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오늘 한번 이렇게 구성을 한번 해볼 거고, 근데 이거를 뭐 제가 조립해서 컴퓨터 보여드리는 거는 뭐 크게 의미가 없고, 예, 노하드가 있다라는 거 정도만, 예, 뭐 그 정도만 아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뭐 설명하다 보니까 뭐 크게 뭐, 뭐 내용은 별로 없네요. 예, 좀 장, 장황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뭐 크게 내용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네, 세팅은 다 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기 보시면, 네, 보이시죠? 저기 네 대. 네, 저기 네 대는 지금 다 세팅이 돼 있는 상태고, 여기는 지금 현재, 네, 다 조립이 된 상태예요. 네, 다 어떻게 돼 있냐면 안에 잠깐 보여드릴까요? 뭐 파워하고 이런 거는 뭐 새 걸로 들어갔고, 케이스도 이제 새 거고, 예, 뭐 그 그래픽카드하고 나머지 것들은 뭐 중고긴 한데, 그래도 뭐 중고 티가 글쎄요, 음, 중고 티가 아무래도 날 수밖에 없겠죠. 예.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모텔에서 쓰기에는 뭐 충분한 사양이니깐요. 네. 그래서 한번 연결 한번 해보고, 테스트는 직접적으로 다 해가지고 출고를 다 테스트까지 다 마친 상태예요. 저 네 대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실제로 이제 랜이나 이런 거 잘 잡히는지, 예, 확인을 하고 출근을 해, 아, 저기, 출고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요 세팅하는 방법 제가 간단하게 뭐, 솔직히 뭐, 아실 필요까지는 없겠죠. 예, 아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어떻게 세팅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키면, 예, 전원을 키면 이런 식으로 육오공, 예, 나오고요. 아마 처음 이제 세팅이 된 상태에서 켰으니까 이걸 셋업, 셋업으로 바로 들어갔을 거예요. 보드는 다 엠에스아이 보드, 아까도 말씀, 말씀드렸지만 노하드에는 보드하고 이런 거 모델명 에이치 육십일 엠 피 이십삼 이라는 똑같은 모델로 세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요거 만질 거는 여기 메인보드 여기 들어가시면 씨모스로 들어가시면 어드밴스에서 요거 세 번째 여기서 랜 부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enable로 하고 여기도 enable로. 그러면 이 사타 모드는 꺼주는 게 좋아요. 예, 사타 모드는 왜냐면 하드를 쓰지 않기 때문에, 예, 사타 모드는 꺼주고 여기서 이제 부팅을 첫 번째를 그냥 네트워크로 잡으면 돼요. 자, 세팅은 다 끝났어요. 그러면 재부팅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바로 랜 부팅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세팅은 끝났어요. 뭐 상당히 간단하죠. 예. 간단하면서도 처음 보는 장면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client MAC address 라고 해가지고 이 MAC address, 이 주소는, 주소 하나 가려야겠다. 이 주소는 이 메인보드마다 다 고유의 번호입니다. 그러니까 고유 번호기 때문에, 예, 어, 다른 보드하고 이게 다 달라요. 예, 이 MAC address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서버에다가 이거를 등록을 시켜놓으면 실제로 이 컴퓨터에 이 MAC address를 인식해서 부팅을 하게 되거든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참 여러가지 신기한 게 많죠. 예, 그래서 오늘 모텔 해가지고 요거는 다 세팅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한 십 분 정도, 예, 켜놓고 테스트도 조금 더 할 예정이니까요. 예, 요렇게 해서 다섯 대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